오늘의 말씀은 잠언 1장 6절입니다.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말씀의 제목은 잠언의 유익 4입니다. 세상은 자곡해면 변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점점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특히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말을 이해하지 못하면 문화도 이해하지 못하고 그 세대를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깨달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해하지 못하고 지나가지 않고 깨닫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6절입니다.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잠언의 말씀은 네 가지 종류의 말을 깨닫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잠언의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귀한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깨닫지 못하면 무의미한 것입니다. 아무리 귀한 것을 들었어도 그 내용이 가슴으로 내려오지 않으면 무의미한 것입니다. 깨달아져야 됩니다. 둘째로 비유를 깨닫게 됩니다. 여기서 비유는 직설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니라 우회적으로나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을 말합니다. 무엇에 견주어 풍자하는 말이나 넌지시 전하는 암시적인 말을 의미합니다. 잠언은 이러한 말까지도 깨닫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지혜 있는 자의 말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잠언은 지혜 있는 자의 말을 깨닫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로는 오묘한 말을 깨닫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묘한 말의 의미는 수수께끼처럼 압축되고 비꼬아서 훈계조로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비밀이란 말의 의미로 그 의미가 숨겨져 있어서 풀이하기 어려운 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잠언은 유익이 있습니다. 오묘한 말, 비밀의 말이라 해도 결국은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6절 끝부분에 깨달으리라 라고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의 말씀이 깨달아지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말씀의 유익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은혜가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잠언의 말씀과 함께 깨달아지는 행복을 누리시기를 기도드립니다.